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이전에도 제가 아이패드의 키노트 앱을 활용해서 고퀄리티의 재미있는 작업을 할 수 있는 여러가지 방법 가르쳐 드렸었죠. 그 뒤로도 조금 더 이런 거 다뤄주세요 라는 요청이 정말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이 키노트 활용 정보를 준비해 봤습니다. 써보시면은 이게 일부분은 맥북보다도 낫다라고 느끼는 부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또 요 펜을 활용한 마무리도 있으니까 다 같이 한번 재밌게, 자, 키노트 앱을 켜봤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고 이제 시작을 해봐야 될 텐데요. 항상 저는 이 iCloud 드라이브 안에 있는 이 키노트 저장 공간 안에 여기다가 저장을 합니다. 다른 아이폰이라든지 다른 기기에서 쉽게 연동해서 클라우드 연동돼서 열어볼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럼 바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플러스 버튼 눌러서 테마를 선택해 줄 건데요. 저는 16대 9의 느낌을 살리고 싶어서 이 넓게 양식으로 해서 장인 테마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프레젠테이션 화면이 나오죠. 먼저 이름부터 바꾸고 시작할게요. 이름은요, 방구석 리뷰룸 소개라고 합시다. 자, 이런 프레젠테이션으로 이제 만들어 줬는데요. 막상 이렇게 딱 시작하고 나면 처음 겪는 어려움, 와, 이 공백을 다 뭘로 채우냐 이런 생각 하실 거잖아요. 그럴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이 마스터 슬라이드들이 키노트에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눌러보시면요, 다양한 양식이 이렇게 미리 만들어져 있어요. 이거를 바탕으로 뼈대를 삼아서 시작하면 어렵지 않게 만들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저는 여기 텅 빈 거 말고 이 양식이 좋아요. 그래서 이걸 불러오면은, 자, 첫 번째 슬라이드는 삭제해 주고요. 이 슬라이드를 사용할 겁니다. 근데 여기 있는 이 이미지가 방구석 리뷰룸 소개와는 전혀 안 어울리니까 이 이미지를 교체해야 되겠죠. 그럴 때 아이패드 스타일로 굉장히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사파리를 이렇게 띄워줍시다. 사파리를 양쪽에 띄워놓고요, Pexels라는 사이트를 검색해주세요. 그러면요, Pexels 사이트에 들어갈 수가 있는데 상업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무료 이미지 소스를 제공하는 사이트입니다. 키워드를 검색해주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유튜브라고 칩시다. 유튜브에 관련된 이런 무료 사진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점들은 대부분 다 고해상도예요. 작업용으로 쓰기에 아주 적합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첫 번째 사진이 마음에 들기 때문에 이걸 눌러서요, 아래쪽에 보시면 Free for Personal and Commercial Use라고 상업용으로도 쓸 수 있는 그런 사진이라고 저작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이 삼각형 눌러보시면 사이즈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오리지널 사이즈로 프리 다운로드 누르게 되면 원 이미지가 이렇게 나오게 되죠. 이 이미지를 너무 간단하게 이 양식에다 갖다 넣으면 바꿔치기를 해줍니다. 해볼게요. 자, 이렇게 눌러서요, 끌어다 주면은 요렇게 <laughs> 너무 쉽게, 맥북보다 쉽습니다. 요렇게 그냥 바뀌어요. 이 상태에서 구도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붓 버튼 눌러서 여기 이미지란에 마스크 편집 누르시면 자, 요런 식으로 조정해서 본인이 좋아하는 대로 완료해주면 요런 식으로 구도까지 정렬이 쉽게 됐습니다. 진짜 이게 너무 편해서 실제로 저 아이패드로 카페에 앉아서 많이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갖다 놓기만 하면 땡이에요. 오작동이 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다시 붓 버튼을 눌러서 이 정렬 누르신 다음에 아래쪽에 잠금을 누르시면 요게 이렇게 잠기기 때문에 터치를 잘못 눌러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래서 작업이 완료된 거는 이렇게 잠궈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잠겨졌죠? 그 다음에는 이제 내용을 써주면 되겠죠? 간단하게 유튜브 테크 채널 방구석 리뷰룸을 소개합니다. 자, 이렇게 썼고요. 붓 버튼 눌러서 자, 이 서체를요, 배달의 민족체 요걸로 바꿔주고요. 아래쪽도 조금 다른 채로 요렇게 해주겠습니다. 자, 요거는 잠깐 내려서 옆으로 숨겨주고, 자, 요거 그냥 까만색으로 할게요. 자, 까만색으로 하고요. 요것도 까만색으로 하고, 그리고 정렬을 조금 가운데에 맞추고 싶은데요. 이 키노트 자체에도 중앙에 맞춰지는 기능들이, 스냅 기능들이 들어있어요. 점점점 보시면은 여기 안내선 기능에 이렇게 중앙 안내선 기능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텍스트에 자, 여기 가운데 정렬로 맞춰주고, 요 상하 정렬도 요 중간으로 맞추고, 요것도 중간 중간 요런 식으로 맞추고, 요렇게 확인해 보면 딱 중간 여기 스냅이 이렇게 딱 들어가죠. 스냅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줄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금방 스냅까지 맞출 수가 있겠죠. 물론 이게 마음에 안 들면은 추가적으로 정렬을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은 <laughs> 깔끔한 첫 페이지가 만들어졌습니다. 기존에 들어있는 마스터 슬라이드 양식이 워낙 깔끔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렇게 첫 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페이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 두 번째 페이지도요, 여기 마스터 슬라이드에 있는 거에서 예를 들어 요거를 쓰겠습니다. 오른쪽에 이미지가 있는 스타일. 자, 이거를 쓸 건데요. 여기도 똑같은 방식을 써볼게요. 아까 집어넣어놨던 사이트를 다시 불러올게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쓱 하면은 이미지 나오죠? 돌아가서 아이폰이라고 쳐볼게요. 그래서 여기 아이폰에 관련된 여러 가지가 이미지가 있는데요. 자, 이 이미지를 한번 사용해보죠. 이 이미지를 이렇게 프리 다운로드 눌러서 꾹 눌러서 움직이게 만든 다음에 갖다가 넣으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laughs> 바뀌어 있습니다. 요것도 구도가 조금 마음에 안 드니까 붓 버튼 눌러서 마스크 편집 눌러서 요렇게 구도를 맞춰줍시다. 완료 하면은 그림 양식이 쉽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여기 네모 박스가 있기 때문에 이 안에 텍스트를 넣으면 되는데 조금 재미있는 요소를 살려볼게요. 자, 여기를 일단 지우고요. 요 아래쪽 것만 남겨놓고 방구석 리뷰룸 자, 이런 식으로 써서 여기다가 갖다 넣겠습니다. 그림 위에 글씨가 나오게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가 그냥 밋밋하고 글씨가 눈에 확 안 들어오니까 붓버튼 눌러서 이 스타일에 있는 박스 양식을 이용할 거예요. 그래서 자, 요걸 딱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박스가 생겼죠. 근데 정렬이 안 좋으니까 가운데 정렬로 바꾸고 요거를 이런 식으로 놓고요. 텍스트가 좀 작으니까 텍스트를 키워볼게요. 자, 텍스트를 키우고요. 폰트도 이렇게 폰트를 바꿔봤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깔끔하게 이렇게 정렬이 됐죠? 자, 여기 조금 더 눈에 잘 들어오게 여기 붓에 있는 그림자 프리셋을 이용해주면 이렇게 눈에 더 잘 띄게 깔끔하게 요 위에 디자인이 올라갔죠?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 내용에 텍스트를 쓸 내용을 클립 아트를 이용해서 꾸며줄 겁니다. 자, 플러스 버튼 누른 다음에요. 여기 이동수단 아래쪽에 여기 네모난 게 있는데 이게 뭔가 이게 아이패드 같기도 하고 요거를 이용해서 자, 여기다 끌어줄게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키운 다음에요. 가운데다가 이렇게 놓고요. 여기다가 이 텍스트를 써줄 겁니다. 자, 플러스 눌러서 요 기본에 있는 텍스트 갖다가 여기다가 올려놓고 글을 써주면 되는데요. 저는 여기다가 1, 2, 3, 4 이렇게 순서를 쓸 거기 때문에 순서 서식을 적용해 줄게요. 붓버튼 누르신 다음에 텍스트 가신 다음에 구분점 및 목록 가서 여기 원숫자 요거 해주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이제 1, 2, 3번 원숫자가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다가 아이폰, 아이패드, 맥북, 애플워치, 음향기기, 모바일 전반 만약에 이렇게 썼어요. 자, 이렇게 썼죠. 자, 요걸 맞춰주면 되겠죠. 붓버튼 눌러서 왼쪽 정렬 해주고요. 이렇게 줄 맞죠? 그 다음에 하얀색으로 바꿔주고요. 자, 폰트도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글씨 크기 키우고요. 자, 이렇게 위치만 잘 맞춰주면은 깔끔하게 이렇게 두 번째 슬라이드도 완성이 됐습니다. 굉장히 쉽게 깔끔한 슬라이드를 만들 수가 있죠. 아이패드로 만들기 정말 쉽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세 번째 마지막 슬라이드 한번 만들어 볼게요. 플러스 또 눌러서요. 요번에는 좀 박력 있는 이미지 전체를 사용하는 걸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걸 눌러서 다시 불러올게요. 사파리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싹 이렇게 불러와서 요번에 이걸 왼쪽으로 보내봅시다. 왼쪽으로 보내서 아이패드라고 쳐볼게요. 요 이미지가 마음에 드는데요. 요 이미지를 선택해서요. 다운로드 눌러서 요거를 넣어보겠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끌어서 넣어줄게요. 그러면 들어갔죠. 다시 이제 요것도 넣어놓고 여기다가 이제 한 끗을 더해주면 되겠죠. 바로 아이패드만의 이 펜글씨를 이용해 줄 겁니다. 애플 펜슬을 선택용으로 쓸 것인가 아니면 그림용으로 쓸 것인가는 설정의 키노트에 가시면 이렇게 선택 및 스크롤을 할 것인가 바꿔줄 수 있는 스위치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편의에 맞추셔서 사용하시면 돼요. 저는 지금 이걸 꺼서 그리는 용도로 만들어 놨습니다. 자, 돌아가서 자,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한번 이렇게 딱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그리기 도구가 활성화되는데 저는 요 크레용 도구를 사용할 건데요. 색깔을 조금 화려하게, 자, 요 노란색이 마음에 드니까 요걸로 해줄게요. 그리고 요 두께를 두껍게 해줘야 되겠죠. 한 번 더 누르면요, 이렇게 두꺼운 게 나옵니다. 요걸로 해주고요. 필기를 해볼게요. 구독과 조, 요는 필수. 자, 요런 식으로 썼습니다. 요 위치가 마음에 안 들면 요 올가미를 요렇게 위치를 이렇게 얼마든지 바꿔줄 수 있고요. 크기 조절 눌러갖고 요렇게 크기를 작게 할 수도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자, 취소. 색깔도 물론 요런 식으로 바꿔줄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취향을 마음껏 시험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게 마음에 드는데요. 자, 요 상태에서 완료해 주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요걸 꾸며줄 수 있는 간단한 애니메이션 넣어볼 건데, 기존에 제가 소개를 다 했었는데 요 형식에 어울릴 만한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앞에 있는 이런 텍스트 같은 건요, 선택해 준 다음에 애니메이션 눌러서 빌드인에, 저는 이 트레이싱이 정말 멋지더라고요. 자, 트레이싱 해줄게요. 자, 그리고 요 손글씨는요, 누르셔서 빌드인에 선 그리기 요거 하면요, 이야 진짜 <laughs> 끝장납니다. 보여드릴게요. 요 트레이싱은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야, <laughs> 요거 정말 반응이 좋더라고요. 요런 식으로 텍스트를 감각적으로 보여줄 수가 있고요. 자, 손글씨 아까 선 그리기 했었죠? 그거는요 요렇게 됩니다. 자, 요렇게 <laughs> 필수. 야. <laughs> 자, 요거를 이렇게 딱 보여주고 이거 아이패드로 했다는 걸 사람들이 딱 알면은 와, 진짜 세상 좋아졌네 라고 놀라고, 실제로 저도 그런 반응을 많이 겪었습니다. 정말 맥북에 밀리지 않게 오히려 이런 부분은 아이패드만의 감성을 살려서 정말 쉽게 프리젠테이션 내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든 다음에 프리젠테이션 눌러서 나가보면 이렇게 파일이 10.4메가로 생성이 돼 있잖아요. 이 파일 안에 소스, 이미지 같은 거 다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다른 기기에서 열어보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요, 오, 제가 손글씨 그린 것까지 그대로 이렇게 아이폰에 연동이 됐습니다. <laughs> 지난번에도 기차를 타서 아이패드로 만든 거를 아이폰으로 이렇게 수정하고 그렇게 했었거든요. 그런 걸 얼마든지 여러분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도 뭔가 만들어야 될 때 이 키노트 앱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서 아이패드만으로 개성 있는 결과물 만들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그럼 모두 모두 안녕!